할렐루야.
네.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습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손 들어서 예, 서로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우리 옆에 사람한테 인사합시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예, 예, 웃으면서 인사해요. 웃으면서. 예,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예. 예, 백신 접종이 속도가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속히 정상적인 일상생활과 신앙생활로 연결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렇지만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더라도 소소한 작은 것들에 대한 감사와 예배와 성도들의 교제를 사모하는 마음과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변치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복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보통 이 말씀은 연초에 많이 나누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이 무엇인지 알고 복을 받고 복을 나누어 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보통 교회에서 복을 이야기하면 기복신앙이다, 또 기복적인 설교도 하고 이런저런 비판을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복을 받기 원치 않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육적인 복을 생각하면 수준이 낮은 사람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육적인 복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며 먹을 것을 공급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예, 예, 준비한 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 새번역 성경인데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아멘. 예, 말씀에 보면 복의 근원이라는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은 자녀가 없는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아질 것이라는 복을 주셨습니다. 자녀가 많다는 것은 큰 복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자녀의 수는 군사력과 노동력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도 요즘 출산율이 떨어지고 인구수가 줄고 있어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자녀 손들이 많아 창대하게 되는 것은 복입니다. 우리 한국의 청년 남녀들의 생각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복을 주어 이 땅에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 목적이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는 목적은 아브라함 족속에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장 삼 절. 예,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세상 모든 족속이 복을 받기 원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복이 무엇일까요? 단순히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는 것일까요? 모든 족속이, 모든 족속의 자손들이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비전일까요? 첫 번째로 아브라함이 받은 복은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상을 만들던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삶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봉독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복의 시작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삶을 사는 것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고 난 이후에 아브라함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어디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친히 아브라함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필요를 채우시고 그 자손들이 이 땅에서 번성하며 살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시편 일, 일 편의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다 같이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네, 다 같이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아브라함 시대에는 모세의 율법이 없었습니다. 모세는 아브라함 적어도 육백 년 이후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은 것이 십계명이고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시편을 기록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들고 입으로 반복하여 그 말씀을 암송하며 살아갈까요? 이거 해라, 저거 하지 마라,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좋아. 그것을 들고 외우고 또 외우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 한 구절 한 구절의 말씀이 정말로 좋습니까? 그 말씀들이 너무 좋아 밤낮으로 들고 외우고 또 외우며 그 말씀을 따라 살기를 기뻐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간섭받기를 싫어합니다. 자아 실현을 이야기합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에 따라 살려고 합니다. 어떠한 권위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자 합니다. 마치 사사시대에 왕이 없으므로 자기들 소견대로 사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나 자기 생각을 다 버렸습니다. 알지 못하는 곳으로 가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목적지도 모른 채 그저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곳을 향해 갔습니다. 자신의 계산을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도 바치라 하면 아낌없이 바쳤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자기 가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자신과 가족들을 슬프게 하거나 망하게 하실 분이 아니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아들 이삭에게 전했고, 이삭은 야곱에게, 야곱은 열두 아들에게 하나님을 전했습니다. 온 땅에 별처럼 많아진 아브라함의 자녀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네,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복을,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복받은 자의 삶을 살게 하셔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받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고 비전입니다. 그 꿈을 이루시기 위해 주님은 기꺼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복을 누리며 살게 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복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가족에게, 내 이웃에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복을 나누어 주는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coughs> 네, 다 같이 찬송가 부르겠습니다.